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
안녕하세요. 바람형입니다. 오늘 네이버로 한번 랩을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끼머띠? 요, 왼쪽부터 시작하지. 요. 지식 남공 기부로 함께 이겨내요. 지식인이 더블 기부로 응원합니다. 네이버 로그인, 네이버 더 안전하고 관리하고 이용하세요. 요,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회원가입, 현암뉴스, 내일 이십칠조 원 안팎 금융 시장 대책 발표, 단기 시장도 포함. 요, 네이버 뉴스 연예 스타일, 스포츠 총선. 총선은 나한테 너무 안 맞아. 요, 뉴스 트렌드 전문 언론사 마이뉴스. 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증상 십구 이상 정부 장내 브리핑, 국내 현황, 마스크 구입 절차, 세계 현황. 아직도 문제야. 스포츠 와이드 경제, 제티엑스, 에스비에스, 이상 신문, 한국 금융, 그리스 신세계 백화점, 요, 건설, 경제, 법률, 세수, 조선, 요, 뉴스, 토마토, 탑, 베이, 갤럭시, 엔, 과학, 동화, 요, 뉴스, 뱀, 과학. 아래로 간다. 디자인, 경제, 제피, 과학, 중국, 비즈니스, 프라임, 어, 스쿨잼, 공시, 전시, 법률 등 과학, 요. 다른 전체에 가기 위한 지상훈련, 미래로 우리를 환영하는 요격, 무기, 입자품 무기, 의식, 플라즈마 일억도 영초간 유지 성공, 요. 더 빠르게 가볼게요. 더 빠르게 갈게요. 아하, 아하, 아하. 착 감기는 옷, 인생 레깅스, 피씨 예술이야 인기 부봉 코디, 점프먹 에스더블유 아름다운 거, 야. 고 아무리 이런 네이버 사진, 아무리 이런 네이버 사진, 아무리 이런 네이버 사진, 야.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네이버의 세상, 지식인이 파고드는 이 세상. 지식인이 많다 보면 우리나라로 역시 발전하겠지. 요. 네이버 화이팅. 여러가지 많지만 서비스 좀 더 늘려. 어? 요. 여기까지 할게요.